안녕하세요. 저희가 지난주 토요일, 일요일 해서 어, 단가반으로 도시계획시설 투자분석반 진행했었는데 아, 좀 강행군이었죠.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좀 <laughs> 저하고 함께 힘들었었는데 어, 그래도 힘들었던 만큼 무언가 성과를 이루기 위해서는 제가 한 일주일 정도는 복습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시간 정도, 한 시간 반 정도 어, 시간 투자하셔서 복습을 좀 하시면서 거기에 걸맞는 물건을 좀 찾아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어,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게 그냥 말씀드리니까 또 어려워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실제 물건을 보고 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경기도 포천시 소홀읍에 있는 건데 지금 현재 입찰 중입니다. 입찰 중이고 현재 진행형인 물건인데 어, 이 물건을 좀 보면 <clears throat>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땅이 이렇게 생겼고, 지금 여기 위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십팔 번지하고 사십육 번지가 같이 나왔죠. 요거까지 요거까지 이렇게 나온 상태인데 지목은 답. 그리고 제가 항상 볼 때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먼저 보라고 했죠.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보니까 지금 현재 지목은 담이지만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그래서 도시지역이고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주거개발진흥지구, 그래서 지구단위계획구역으로 묶였는데 소로 이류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지금 현재 도로가 깔리지 않은 상태인데 않은 상태인데 저희가 확인해 보니까 지금 이 단, 이 다시 이 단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공부했던 것처럼 공부했던 것처럼 어느 조건이 충족이 되면 가설 건축물을 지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교재 보면 아마 떠오르실 겁니다. 그래서 가설 건축물이 축조가 가능한 땅이다. 그러면 결정고시는 언제 됐었냐? 결정고시는 이천십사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날 됐었다. 그러면 이곳에다가 내가 만약에 가설 건축물을 지었을 때 누군가 불편한 사람이 생기는가, 혹은 가설 건축물에 대해서 신고를 하고 뭐 건축이 충분히 가능한가에 대한 걸 한번 따져볼 필요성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러한 물건 한번 조사해 보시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꼭 투자해서 돈 벌 수 있다 이런 개념은 아니고요. 어, 여러분들이 한번 조사해서 공부하는 개념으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물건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음, 이 물건은, 어, 위에 보신 것처럼 십 년 미집행 물건이고요. 십 년 동안 이제 미집행이 된 건 매수 청구가 가능한 물건입니다. 그래서 도시계획시설 중에 중앙공원에 속하고 결정고시는 천구백구십팔 년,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이일 날 결정고시가 됐네요. 그래서 매수 청구가 가능한 물건이기도 하고 이천이십 년에 어, 해제가 되기도 하겠죠. 그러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을 가지고 어떤 종류인지 한번 판단을 해봐야 되는 거죠. 내가 만약 이 물건에 투자를 하겠다 싶으면 지금 뭐 거의 흉가죠, 흉가. 예, 뭐 사람도 살고 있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물건에 내가 투자를 하게 됐을 때 나한테 실익이 있냐 없냐 그런 걸 좀 따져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도를 한번 보면, 지도를 보면 이런 곳에, 이런 곳의 물건입니다. 이런 곳의 물건. 스카이뷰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곳인데 이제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한번 보면 부산광역시 동구 초량동인데 지목은 되죠. 그래서 십 년 미집행으로 매수 청구가 가능한 이유는 이제 교육받은 거를 딱 떠올리시면서 제가 보여드린 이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딱 보시면 이제 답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을 안 알려드리지만 교재를 보고 답을 찾아보세요. 얘가 왜 매수 청구가 가능한가. 그리고 자연녹지 지역으로서 이종 일반 주거지역 해서 공원 저촉 이렇게 돼 있죠. 아, 공원 중에 중앙공원에 저촉이 됐는데 이게 무슨 뜻인가도 공부한 거를 떠올리시면 이제 이해가 가실 겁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육 년도에 이게 공원이 지정이 됐고, 어, 지목이 된 상태에서 십 년 이상 흘렀다면 내가 투자 방법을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될 것인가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될 겁니다. 물론 매수 청구에서 보상받고 빠져나오는 방법도 있고 매수 청구가 불가하다고 했을 때는, 어, 다른 방법을 좀 생각해 봐도 될 것이고, 그리고 그게 아니라 매수 청구를 받아들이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이 되면 어떻게 되는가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일일이 다 해설을 해드리면 여러분들한테 공부가 안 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답을 찾아보는 것도 꼭 답이라고 하기보다는 여러 각도로 여러분들이 공부한 내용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십 년 해, 십 년이 지났기 때문에 매수 청구 가능한 물건 이렇게까지만 설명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다른 물건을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물건을 보시면 지금 이십 년 미집행으로 이천이십 년 해제 가능 물건, 단계별 집행계획 없음, 결정고시 천구백팔십이 년 구월 이일 날 결정고시가 됐답니다. 그러면 뭐가 결정고시가 됐냐? 딱 봤더니 여기에 도로 모양이 보이죠? 그럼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들어갈 건데, 이런 물건을 찾으실 때 조심해야 될 거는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들어가면 여러분들은 지금 아마 스피드 옥션을 보고 계실 건데요. 스피드 옥션에서도 동일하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스피드 옥션에서도 마찬가지고 지지 옥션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현재 이 해당 물건의 지번이 십육 번지죠. 그래서 지목은 과수원이고 여기에 국토계획 및 이용에 따른, 어, 지역지구 등, 그래서 보면 뭐 저촉이란 표현이 없습니다. 그럼 이게 도로가 나는 거냐 안 나는 거냐 이런 걸 따져봐야 되는데 여기선 도로가 안 난다 이런 내용을 알게 됐죠. 그럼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다시 클릭을 해서 보시면 여기 보시면 십육이 아니라 십이도 있죠. 그래서 십이를 클릭해 봐야 된다는 얘기죠. 십이를 클릭해 봤을 때 쭉 보면 이제 저촉이란 표현이 보이기 시작하죠. 그래서 얘가 어디냐? 여기인 거죠. 그래서 만약에 얘를 좀 더 크게 보고 싶다 그러면 뭐 한 오백 대 일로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축척을. 축척 변경해서 딱 보니까 아, 얘구나 이걸 알 수 있죠. 얘인데 얘가 도시계획시설로 나왔는데 얘가 어떻게 됐어요? 이십 년 미집행으로 인해서 해제가 가능한 물건이다. 단계별 집행계획이 없다. 그럼 언제 해제가 되냐? 이천이십 년에 해제가 될 가능성이 있다. 그럼 해제가 된다면 여러분들한테 실익이 뭘로 돌아올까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죠. 지금 현재 도시계획 시설이었을 때는 어떤 부분이 사개발이 스타트했는데 도시계획 시설이 풀리고 나면 내가 뭘 할 수 있는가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죠. 그랬을 때 혹시라도 나한테 어떤 부분이 이익으로 돌아올지 그런 거에 대해서 교육받은 내용을 가지고 교재를 가지고 여러분들 필기 열심히 하셨으니까 그 내용을 가지고 해당 물건에 대해서 나한테 득이 되냐 안 되냐 따져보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린 물건은 꼭 돈이 됩니다 이런 물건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어, 토요일 일요일날 교육받으신 분들은 어, 교재를 놓고 이 물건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까에 대한 복습하라는 개념으로 물건 보여드리는 거니까 해당 물건 보시고 공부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물건 보여드린 내용은 현재 진행형이니까 실제로 한번 조사하셔서 좋은 내용 같으면 입찰까지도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